이리 와. 날 도울 기회를 줄게.
오케이, 그거 아니네.
트릭시 너무 급한
어? 아? 아? 어? 어라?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지? 아, 이거 저희 거예요! 오케이. 내가 오른쪽 봐줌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아, 근데 너무 우리 위쪽에서 뭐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힘들지도. 트릭시 죽는다, 이거.
새로운 삶을 대신해.
아, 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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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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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센터로 일부러 보여주면서 올라가면 쟤네 뒤에 있는 애들 좀 신경 쓰이거든요. 아이작이. 갔네?
더
개인적인 생각은. 이거 뭔가 잘못됐다는 뭔가 잘못됐다는. 아이, 마틴 좀 어디 가다가 뭐 트럭에 안 치이나?
데이터를
아!
타나토스.
얘들아, 나도 도망갈게. 아! 못 반겨. 우리 팀 전이가 다 상실했나봐.
괴로우신가요?
아, 살려주쇼. 살려주쇼.
즐거웠지만.
아! 그래도 한 명 따는데? 한 명 본지? 여기에서? 아, 엘프 스페가 있었지만 테이가 잡았는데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.
오케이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이거 설마 나 또 행복회로 돌리면 되는 거야 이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아니 잡았잖아요. 제가 발목을 막 흔들어 제꼈는데. 아싸, 끼었죠? 아싸!
어, 이거 설마?
드래곤캔, 드래곤캔! 아!
아, 괜찮아. 이거 타워만 타면 이겨?
와! 휴. 그래도 우리 애들 뭔가 다툼이 있었지만 다 그들 끝까지 열심히 해주는 모습 좋았다.